어머니를 위한 자장가 정호승 잘 자라 우리 엄마 할미꽃처럼 당신이 잠재우던 아들 품에 안겨 장독 위에 내리던 한방 눈처럼 잘 자라 우리 엄마 산 그림자처럼, 산 그림자 속에 잠든 산새들처럼, 이 아들이 엄마 뒤를 따라갈 때까지 잘 자라, 우리 엄마 아기처럼 엄마 품에 안겨 자던. 예쁜 아기의 저절로 벗겨진 꽃신발처럼.